지난 십 년간 오이를 못 먹은 여학생이 방송에 나온 적이 있어요. 저는 이 방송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자, 여기 보면 오이잖아요. 이 오이를 그 여, 여성 앞에서 이렇게 딱 부러뜨리니까 그분이 그걸 딱 맞자마자 막 천식처럼 기침을 해요. 막 굉장히 심한, 예, 이렇게 막 피하면서. 예. 그러면서 어, 심지어는 그 김밥 안에 오이가 들어가잖아요. 네. 김밥을 싹 썰어가지고 먹으라 그랬더니 거의 오이가 들어니까 못 먹겠다 그러다가 그래도 한번 먹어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코를 막고 막 먹어요. 억지로. 조금 씹다가 막 우악하고 다 펴요. 그 정도로 오이를 못 먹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런데 그때 조금 있다가 심리 전문가가 어, 그분한테 다가가요. 그래서 잠깐 뭘 해요. 막, 막 상상을 시키고 막 이렇게 앞에서 막 이런 것도 하고 막 이렇게 하더니 한 좀 있다가 한 삼십 분에서 한, 한 시간 정도 지났나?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신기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십 년 동안 오이를 못 먹었는데 갑자기 그때부터 오이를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저는 방송에서 이걸 보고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예. 자, 여러분들 이걸 보셨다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거 믿기세요? 안 믿기세요? 믿기는 분도 계실 거고요. 또는 아, 방송이니까 약간 이렇게 편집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있으실 것 같은데, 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나는 이것이 가능하다고 믿는다 하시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손 들어보세요. 오, 오늘 오신 분들은 굉장히 긍정적인 분들이 <laughs> 많아요. 네, 네. 자, 반대로 불가능하다. 자, 힘들다. 자, 하나, 둘, 셋, 괜찮습니다. 예, 몇 분 계시죠? 자, 사실 백 퍼센트 가능한 건 아니지만 많은 숫자에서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바로 뭐냐면 최면도 아니고요. 우리의 마음의 감정을 순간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 기법이 하나 있어요. 그것이 바로 엔엘피라고 하는 기법이 있어요. 예, 조금 영어로 돼서 어렵긴 하지만, 예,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신경 언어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기법인데, 심리 기법인데요. 제가 오늘 여기서 그 기법 중에 한 가지를 뽑아가지고 행복의 열쇠를 하나 드릴 거예요. 예, 드릴 거예요. 그것이 어떻게 갑자기 바뀌느냐? 다 뇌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어, 이런 영상들을 보고 또 이런 것들을 공부하기 시작한 지가 십 년 정도 됐는데요. 심신의학 공부하면서 제가 큰 도움이 됐어요. 제 감정이 조절이 안 될 때, 부정적 감정이 자꾸 빠질 때 여기서 올라오는 행복의 열쇠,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 행복의 열쇠를 설명드리기 전에 여기 보시면 그림이 하나 보이죠? 동물이 하나 보이죠? 네. 저 동물 뭐 같아요? 네, 개 맞아요. 개가 있고 옆에 종이 하나 있죠? 네. 침 흘리는 거예요. 저게 흑염소의 수염이 아니에요. <laughs> 자, 침이에요. 이걸 딱 보는 순간에 떠오르는 게 딱 있으실 겁니다. 옛날에 그 조건반사 실험, 생물학자인 파블로프라는 학자가 개한테 실험을 했어요. 이렇게 음식을 줘요. 음식을 딱 보면은 개가 침 흘리잖아요. 종을 막 딸랑딸랑 쳐요. 그러면은 종소리가 들어오고 음식에 대한 게 들어오고 두 가지가 같이 딱 만나면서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세 번 만나다 보면 조건이 형성이 되죠. 신경의 연결고리가 생기죠. 나중에는 종만 쳤는데 침을 막 흘려요. 이게 바로 행복의 열쇠의 원리예요. 예, 이제부터 설명을 잘 드릴게요. 자, 요것만 아시면 다 할 수 있어요. 자, 바로 무슨 얘기냐? 우리의 감정도 조건반사에 걸려요. 우리 감정도. 자, 예를 들면 이겁니다. 우리 한번. 자, 다들 결혼하셨죠? 네. 우리 다 결혼 다 하셨으니까 다 같이 손 들고 있다가, 손 들고 있다가 손 다 들어주세요. 결혼하신 분. 자, 이 상태에서 자, 나는 첫사랑과 결혼했다. 계속 손 들고 계세요. 첫사랑과 결혼했다. 첫사랑, 첫사랑. 네. 어, 의외로 많으세요. <laughs> 다섯 분이나 되세요. 네, 요분들은 첫사랑, 야, 첫사랑과 결혼하셔서 행복하신가요? 네, 표정들이 좋긴 하시네요. <laughs> 자, 네. 첫사랑의 추억들이 있으시잖아요. 예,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첫사랑하고 맨날 데이트를 합니다. 근데 가던 장소가 있어요. 보통 데이트를 하다 보면 맨날 비슷한 장소에 아지트가 생기죠. 예, 그럼 거기 가면 맨날 가도 똑같은 자리에 앉아. 먹는 것도 맨날 비슷한 걸 사, 시켜 마셔. 음악도 맨날 비슷한 음악이 흘러나와. 그 당시 유행했던 음악. 그러다 보면 그때 그 행복했던 첫사랑과의 속사, 사랑을 속삭이던 그 감정하고 그때 거기에 음악 소리, 그 장소, 그 음료수 같이 다 계속 같이 있다 보면 이 누구처럼? 개처럼 <laughs> 우리 뇌에도 조건반사 걸려요. 나중에 지금 만약에 첫사랑 다 잊어버렸겠죠. 지금 만약에 거길 갔는데 그 장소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가정을 해봅시다. 딱 앉았더니 똑같은 음악이 그때처럼 촥 흘러나와. 똑같은 걸 마셔. 자, 감정이 어떻게 변할까요? 그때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표정들 몇 분을 보니까 표정이 안 좋아 지금. 첫사랑 추억이 나빠 지금. 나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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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분들은 막 이렇게 좋아, 막 좋아하죠. 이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조건반사예요. 이게 개하고 똑같이, 예, 조건반사가 걸린다라는 거예요. 자, 조건반사가 나쁘게 걸리면 이렇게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어떻게 걸리냐면 에, 누구를 만났어요. 옆집 뭐 아니면 뭐 동네에서 아니면 일하다가. 근데 이 사람이랑 나랑 큰 친한 사이는 아니고 그렇다고 이 사람이 나한테 잘못하는 것도 없어요. 근데 이상하게 이 사람이랑 말을 좀 하다 보면 기분이 나빠져. <laughs> 그런 분 있죠? 이상하게. 예. 왜 그런지 아세요? 그거는 그분 잘못이 아니에요. 누구 잘못이냐면 내 뇌 속에 안 좋은 조건반사 걸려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분이 보여주는 이미지, 그분의 향수 냄새, 또는 그분의 헤어스타일, 또는 그분의 말투, 이게 옛날에 내가 안 좋았던 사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건반사 걸려있다가 갑자기 그걸 툭 튀어나오면 그 기억이 떠오르는 거예요. 감정이 나빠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의 감정은 살아오면서 걸린 조건에 따라서 갑자기 좋아지기도 하고요, 나빠지기도 하는 게 바로 이게 감정의 조건이 걸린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 조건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걸어서 우리가 어떻게 행복해져야 되느냐. 자, 우리는 이 기법을 이름을 이렇게 붙였어요. 제가 붙인 건 아니고 원래 어떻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anchoring이라고 불러요. 좀 단어가 생소하겠지만 anchoring의 설명을 드리면 anchoring은 옆에 닷이 그려져 있죠? 닷이 바로 앵커예요. 닻을 내린다가 바로 anchoring을 한다라는 건데, 그게 바로 무슨 뜻이냐면 조건 반사를 건다, 요거랑 같은 의미로 쓰여요. 그래서 anchoring 기법 그러면 조건 반사 기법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이 기법을 우리는 행복의 열쇠를 anchoring 기법이라고 불러왔어요. 많은 학자들이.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일단은 이 좋은 그 조건 반사를 우리 몸속에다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행복한 상상을 하셔야 되는데 한번 질문해 볼게요. 자, 하루에 몇 번이나 행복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분위기 썰렁해져요 지금, 그죠? <laughs> 네, 왠지 아세요? 다들 이렇게 질문을 하면 지금 다들 표정이 어땠냐면 내가 언제 행복하지? 언제 행복하지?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예, 저도 그랬어요. 저도 이런 걸 공부하기 전까지는 행복이라고 딱 그러면은 아주 큰 걸 생각했어요. 막 일단 로또 맞아야 될 것 같아. <laughs> 예, 그 다음에 뭐 승진해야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뭐 큰 거, 뭐 차를 바꿔야 될 것 같아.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야 행복한 것 같아. 근데 사실 우리 뇌는 굉장히 단순해서요. 아주 짧지만 행복한 순간에는 뇌 전체가 행복해요. 예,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자, 제가 집에 딱 들어갔더니 저희 집사람이 갑자기 막 감동과 눈물의 행복을 흘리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감동과 행복의 눈물을 예, 막 흘리고 있어요. 자, 왜 그랬을까요? 티비에서 가수가 나와가지고 노래 경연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노래를 하는데 너무 열창을 하는 거예요, 노래를. 노래 한 곡에 푹 빠져가지고 정말 그 노래 하나에 그냥 감동을 탁 느끼고 행복감을 느끼면서 노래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그래요. 인간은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예, 노래 한 곡에 행복해질 수도 있고요. 또는 감동적인 동영상 하나에 행복해질 수도 있고요. 또는 이런 강의를 들으면서 행복해질 수도 있고요. 또는 친구들이랑 행복한 얘기를 하면서 행복해질 수도 있고, 방법이 되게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몇 번이나 행복하세요 하루에 물어보면 기억을 못해요. 왜 못하냐? 그 행복이 지속되질 않아요. 굉장히 짧아요. 얼마 짧으냐? 자, 노래 한 곡이 딱 들려요. 막 행복감을 느껴요. 자, 그거 하루 종일 가나요? 노래 끝날 때 없어져요. 노래 끝나기 전에 없어질 수도 있어요. 보통 일 분? 예, 그 정도밖에 안 가요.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굉장히 뇌 전체가 행복해요. 우리는 이 순간들을 지금까지 너무 잊고 지냈기 때문에 예, 행복한 감정을 떠올리려 그러면은 없었던 것 같아. 예. 자, 이제부터 이 앵커링 기법을 배우시는 순간에 이 순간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그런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후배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언제가 행복하니? 근데 그 친구도 처음에는 뭐 하다가 <laughs> 제가 설명해 줬어요. 작은 행복도 행복이다. 그랬더니만 딱 떠올리더라고요. 저한테, 선배님, 제가 집에 가면요, 우리 막내가 아직 어리잖아요. 예, 다섯 살짜리 아들내미가 막 뛰어나와요. 그래서 아빠 하면서 안기는데 그때가 너무 행복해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그렇죠. 너무 행복하죠. 막 아기의 살냄새와 아기의 그 포동포동한 살을 만질 때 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몇 분간이? 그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한 삼십 초 있으면 없어지고요. 한 오 분 있으면 애가 왼수로 변하던데요. <laughs> 예. 그래요. 근데 하지만 그래도 그 짧은 순간은 너무 행복한 순간. 자, 이제부터 우리가 앵커링 기법을 배우면 그 행복을 놓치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 지금 다 머릿속에서 그 짧지만 행복한 순간을 지금까지 놓쳤던 거 다 하나씩 기억하실 거예요. 우리 한 번만 떠올려 볼게요. 눈 감아 보시고요. 잠깐만. 하나라도 최근에 뭐 가족과의 사소한 거 아니면 또 아주 사소한 거 있잖아요. 하나라도 어, 떠오르는 게 있다 하시는 분 눈 감은 상태에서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냥 잠깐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어우, 되게 많이 드시네요. 어, 좋습니다. 손 내리시고 눈 떠보세요. 자, 우리 앞에 계신 어머니 한번 어떤 거 떠오르셨어요? 궁금하다. 예.
식구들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무 이상 없고 또 집에 갔을 때 무사히 돌아왔을 때, 이렇게 안겼을 때.
식, 예. 아, 어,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지금 뭐라고 하셨냐면 식구들이, 예, 식구들이 딱 왔는데 어, 서로 간에 무사하게 같이 만나서 이렇게 안을 때 행복감 있죠. 예, 정말 좋은 얘기 해주셨어요. 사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행복감이죠. 그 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당연한 것처럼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제부터 어, 내가 지금 행복감을 느끼고 있다는 걸 빨리 깨달으셔야 되고요. 아주 작지만 짧, 짧으니까 빨리 깨달았고 그 다음에는 딱 느끼는 순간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 따라해 주세요. 다 같이. 자, 앗, 지금이다. 자, 시작. 아, 다시 한번. 앗, 지금이다. 아, 내가 지금 행복한 순간을 딱 느끼는 순간에 앗, 지금이다를 외치시고 다 같이 왼손을 들어주세요. 손가락을 이렇게 잡으세요. 딱 이렇게 잡고서 그 감, 행복한 감정을 잡은 상태로 충분히 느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이제 그게 한 삼십 초 일 분 있으면 없어지죠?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손 떼고 내리시면 돼요.
이거 한 번 한 게 뭐랑 똑같으냐? 신기하게도 개한테 먹이를 주면서 종을 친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자, 먹이에 해당되는 게 바로 뭐냐면 행복한 감정이죠. 그게 딱 들어왔어요, 지금. 그 순간에 잽싸게 손을 딱 잡으면 뇌에서 어떻게 반응이 오냐면 뇌 속에서는요, 손을 잡기 위해서 뇌가 움직여야 돼요, 신경세포가. 그 다음에 손가락에 닿는 느낌 있죠? 이 느낌도 뇌에서 감각을 느껴야 돼요. 그래서 뇌 한두 분이 작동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행복한 감정이 느껴져요. 이 두 가지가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세 번 만나면 조건반사가 걸리기 시작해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종만 치면 침 흘린 것처럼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까요? 잡으면은 정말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바로 내가 나도 모르게 그 행복했던 감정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만약에 옆에 계시던 더블유에스가 <laughs> 속을 긁는데 감정 조절이 안 된다. 누가 나를 화나게 한다. 자꾸 기분이 다운된다. 이럴 때 행복의 열쇠를 꺼내세요. 어디서? 주머니에서. 딱 꺼내세요. 그래갖고 심호흡을 세 번 딱 하시고 잡는 거예요. 그 순간에 우리는 신기하게도, 너무너무 신기하게도 감정이 조금씩 싹 변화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